돌아온 햄튜브. 오늘 스포츠 게임을 할 결심이 딱 들어가지고 포츠 중에 포츠, 스포츠라고 할 수 있겠죠?
예.
거기도 비 오냐고요?
고맙습니다.
아니요? 건조한데요? <laughs>
이모 우리 집 고양이 방광염 걸려.
전 세계 사람들이랑 플레이를 해야 된다고? 싱글 플레이가 없다고? <gasps> 너무해. 당신의 모습과 닉네임을 결정해주세요. 어머, 캐디 진짜 귀엽다. 어디? 인간 보디? 아! <laughs> 그만, 나도 모르게 그만 비명을 질러버리고 말았어. 최악이야. 근데 끌리네. 칭호?
끝장나겠네요.
<laughs> 영감님. 호감형인 영감님. 헐, 나는 테니스가 제일 하고 싶었어요. 어떤 분이 와, 와, 온라인 같아. 어떡해? 나 완전 발리겠는데? 어떡해. 2대2라고? 나 너무 떨려요. <laughs> 미치겠다. <laughs> 미치겠다. 나 이거 처음이라고. 어떻게 하는지도 안 알려줘? <laughs> 어떻게 하는데 이게? 뭐가 왜? 오! 오! 그냥 얘네들이 알아서 움직이는 건가? 와, 왜 이렇게 잘해 저 사람? 헉, 내가 이겼어! 오케이, 오케이. 잘하고 있어. 아, 따, 따, 따! 그냥 움직이는 거 얘네들이 자동으로 움직이나 봐. 아, 미안. 야! 야! <laughs> 어머! 얼굴에 압도당했네. 쭈쭈, 줄리오! 쭈쭈! 어? 어? <laughs> 즐겁다.
예! Yes! <laughs> 와, 이거 땀나! 여러분, 이 게임 땀나요. 와, 대박. 개재밌네? 나 너무 잘해. 호색적인 영감님이 이겼어요. 아니, 호감형인 영감님이 이겼어요. 볼링을 해볼까요, 이번에? 볼링은 좀 자신 없거든요. <laughs> What the hell? <laughs> 이 사람들 다 누구야? 시작. <laughs> 젠장. <clears throat> 아! 오! 아! 아깝다. <laughs> 왜 안 가? 예! <laughs> 아, 나 볼링 처음 해봐요. 왜 안 가지? 아, 저 약간 이렇게 해야 되나? 내 왼손잡이라 그런가? 스트라이크 하고 싶다. 아! 아, 열받네. 니들이 볼링을 알아? 내가 왜 1등이지? 다들 어린애들인가 보다. 그죠? 이 게임 애들이 하는 게임인 거 아니야? 어른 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? 다 초등생이고? 헉! 우리 3명밖에 안 남은 거야? 나 여기서 갑자기 연락 잘하는 거 아니야, 쟤네?
Good.
놀라워. 놀랍고 말고.
무서운 솜씨야.
게임이 안 되잖아, 얘들아. 아, 저 얼굴에 <laughs> 저 얼굴 너무 킹받아. 미치겠어. <laughs> 호감형인 영감님 왜 이렇게. 아!
호색한 색감 팩 대 치트 아니냐?
그 다음은 검수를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제대로 된 거 맞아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 사람이 날 기다려준 걸까? 수자나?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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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. <laughs> 아, 웃겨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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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 하 하 하. <laughs> 수자나, come on! Come on, 수자나! <laughs> 아. 아! 젠장! 수자나! You are nothing! 배구 합시다, 배구. <gasps> 여러 명이야, 이것도? 2대2인가? 어떻게 내가 서브야, 미치겠다. 어? 어떻게? <laughs> 할아버지 화이팅! 어? <clears throat> 어떻게, 어떻게? 아! 아따, 씨! 와, 이건 기적이야. 이 할아버지는 리시브, 리시브? 아씨, 너무 어렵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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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야! 따샤! 따샤! 허리 나갈 것 같아. 아이씨! 아, 힘들어. <laughs> Yes. <laughs> 적응 안 돼. 와, 배구 진짜 어렵고 재밌다. 자, 한 번씩 다 해봤네요. 너무너무 힘들고요. <laughs> 귀에 땀이 굉장히 많이 차요. 우후후. 너무 보람찬 방송이었어요. 1시간 동안 스포츠 게임을 했는데 진짜 진짜 재밌다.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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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따! 따따따따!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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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냐? 이게 할아버지 광속샷이라는 거다. 오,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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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제발! 제발! 오케이, 오케이. 언제부터 이렇게 강해진 거지? 나?